갈비집이야 여기. <웃음> 애들 <웃음> 음식 들고. 한참 <laughs> 놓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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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n I get l a p t o f ice? lots of ice. That's good. Ah, uh, no, no. More ice. Put here. <laughs> yeah, yeah. yeah. 나따나네 아, 원래 저 캔라이트. 너 아까 시리요. 그래놀라 뭐 이런 거 찾았었잖아. 아니야, 아니야. 너 할라 그랬는데 나 따라한 거야. 오빠. 뭐, 제가 아, 따라했어 아니라고. 만도 뭐뭐 있지? 그러면? 나 파인애플 허니도 그뭘 아이스 했어. 허니도는 뭐야? 멜론. 아. 어떻게 알았어? 귤. 와, 맞다. oh yes, uh, yeah i want a uh, whole milk and banana and pineapple and you guys have a uh, honey yeah sure oh uh, yeah can you get some input put in the honey yeah, sure. yeah. 먹어서. 아, 되게 훨씬 맛있겠지? 야, 자연의 맛이. 자연의 맛 같은 소리하고 있는 우유가 음, 얼마나 감이 되어 있는데. 아몬드밀크엔 그런 거 없어. 이거 한잔다 먹을 수 있어, 마일드에서. 진짜 맛있지? 와, 되게 붉은데? 안 진짜. 라일노노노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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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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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. 최고야. 나 거기 진짜 들어가 가지고 진짜 먹으면서 샤워하고 싶어. 맞아 어렵다 나가니까아 열라 추천을 해줘. 난 추천. 아 그래. <laughs> 정말 다르다. g r 짠. 아, 다아가다고 I mean, I mean. <laughs> 어, 그럴 수가 없는데. I mean. <laughs> 그래, 그래. 가 이겼어. 이건 인정해도 될 만큼 내가 압했다 오케이. I mean. 저기 물고기들 뭐야? 저기 지금 난두 마리 보이는데, 이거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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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다못 잡았다 이거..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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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고 이거... 이거... 봐. 거도보이는데 근데. 이 이게 둘둘 둘, 하나 하나 이렇게 있더라고 진짜 많네 네 마리다 지금 응. 내가 본 것만. 근데 좀 집게 좀 만들어 주지 그래야 애들이 뭐 점프도 하고 돌고래가 점프하지 놀잖아. 아 와또 있어. 많아. 세 마리 저기 세 마리. <laughs> Yeah. Yeah. Three more fun. Today we have this fresh party for all of the kids.